이월 십삼일 목요일 광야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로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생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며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어떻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아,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이해서 성전에 올라가신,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신 이야기입니다. 열두 살 되는 이 어린 예수의 이 이야기는 누가복음에만 유일하게 실려 있습니다. 사복음서 중에 누가만 이 일을 기억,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특별한 예수님의 두 가지 행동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바로 예, 아이 예수 혼자, 예수님 혼자, 어린 예수 혼자 예루살렘에 머무시는 그 행동이 첫 번째고, 어, 두 번째는 사십육 절에 나와 있듯이 성전에서 선생들 랍비 중 가운데 앉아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는 이 큐 앤 에이 시간, 율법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문답하는 그 행동을 하신 것입니다. 두 가지 특이한 행동을 하셨죠. 저 또 하나는 이 특별한 두, 두 이야기를 하-, 하십니다. 어린 예수가 두 이야기를, 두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이 사십구 절에 나와 있듯이 어찌해서 나를 찾으셨나이까? 어째서 저를 찾아, 찾으셨습니까? 라는 그 질문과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이 두 가지 질문을 예수님, 예수님은 그 부모님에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두 가지 특별한 매우 특이한 행동과 그리고 두 가지 또한 특별한 특이한 질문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어린 예수님의, 어린 예수의 매우 그 당시의 지혜를 뛰어넘는 그러한 메시아로서의 그런 문답, 율법에 대한 이야기, 이해, 이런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두 가지 질문 중에 이 두 번째 질문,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것을 우리는 내 아버지 집에 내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라는 그런 이야기죠. 이 이에스브이라는 이 영어 성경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I must be in my father's house. 나는 내 아버지 집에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예수, 어린 예수는 나는 내 아버지 집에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엘에스브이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It is necessary for me to be in the things of my father. 아, 즉 아버지 집이 아니라 내 아버지 집에 있는 것들에 내가 있어야 될 것이 necessary, 필수 불가결하다, 필수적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엘에스브이나 이에스브이 영어 성경에서 must나 necessary나 동, 똑같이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필연성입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당위성입니다. 필수적인, 필요 불가, 필수적인 그런 의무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누가가 상당히 즐겨 쓰는 그러한 이 문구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런, 즉 어릴 때, 즉 태어나서 어릴 때와 서른 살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바로 이 십팔 년 후에 공생애를 삼십, 삼십 살쯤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는데, 이 어릴 때, 출생 때와 그리고 공생애를 시작하는 그 중간 지점, 열두 살 때의 그것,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출생과 예수님의 공생애, 그리고 공생애에서 어떻게 사역을 하고 어떠한 정체성을 갖고 예수님께서 사역하는지를 이 예수님의 독특한 이 이야기에서 알아볼 수 있다. 그것을 미리 내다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나는 이렇게 이렇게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됩니다 라는 이 이야기, 즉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자신이 들어가 있고 그것을 따라야 된다, 그것이 필연이다, 그것이 당위다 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어린 예수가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이 공생애, 생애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스스로 규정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떠한 삶을 사셔야 되는지, 살아갈 것인지를 미리 이러한 말씀, 머스트라는 이런 것, 뭐뭐 해야 됩니다 라는 선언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다. 결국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그 뜻을 따라가는, 그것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정체성, 그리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짧은 이 질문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예수님의 삶은 예수님을 십자가로까지 이끌고 인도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즉 예수님은 열두 살 때 이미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섭리가 어떠한 것인지 이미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린 예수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누가복음에 나타난 이러한 당위성, 필연성을 나타내는 이 이야기를 또 뒤에서 발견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을 하실 때 이 사 장 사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예수님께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영어 성경은 이것을 I must preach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동, 동일하게 머스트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바로 복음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여만 한다. 그것이 자신의 정체성이고 사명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 가보면 첫 번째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대한 그런 예고가 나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자, 이것은 이 영어로 보면, 영어 번역본으로 보면 매우 선명합니다. 즉, the Son of Man must, must suffer. 고난을 받아 반드시 받고 그리고 and, and be rejected. must, must가 걸리죠. must be rejected. 즉 거부를 당하고 거절을 당하고 버림받고 and be killed, must be killed. 반드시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be raised, must be raised. 즉 살아남, 올림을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must가 다 걸리고 있습니다. 즉 고난을 받는 것, 죽임을 당하는 것, 그리고 십자가에서 살아남은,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는 것은 당연히 이루어지고 당연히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예수님의 그 삶, 사역의 당위성, 필연성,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됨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십삼 장에 보면 바로 이 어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이 헤롯이 당신 죽이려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십사 장, 십삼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가야 하리니. 영어는 예, 이렇게 I must go on my way. 여기도 역시 must를 씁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십사 장과 마지막 이십사 장 중간에도 역시 그런 must를 쓰는 용법이 많은데 마지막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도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즉 모세의 율법, 바로 이 토라죠. 예언서, 네비임입니다. 또한 시편은 성문서죠. 케투빔. 그래서 이것을 이제 타나크라고 구약을 이야기하는데 바로 이렇게 구약에서 이야기한 말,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한다. Must be fulfilled. 여기도 역시 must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이 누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삶과 사역에 대한 것은 머스트다. 그것은 necessary다. 필요 불가결하게 당연히 필연적으로 이루어져야 함을 예수님의 그 언명, 선언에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어린 소년 시절에 예수가 이렇게 언명함으로써 선포, 선포함으로써 앞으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그의 삶이, 예수님의 사역이 어떠한 삶이 되는, 즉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그런 삶이 될 것이다. 그것은 필연적으로 당연하게 이루어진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은 그의 삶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성육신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이룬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각자에 대한 뜻과 그런 계획을 우리는 알 수 있고 또한 우리는 그것을 또한 압니다. 자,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뜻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언명하시고 선언하셨듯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당연하게 이루어지고 그것은 필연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런 뜻, 하나님의 그런 섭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작정에 하나님이 온전히, 예수님이 온전히 순종하였듯이 복종하였듯이 우리를 향하신, 우리 각자를 향하신, 우리 가정을 향하신, 우리 공동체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그것은 나의 순종, 우리 가정의 순종, 공동체의 순종과 복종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 온전한 뜻을 우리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 인생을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인생을 통해서, 우리 각자 인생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우리 가정의 그러한 가정생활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의 이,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 그분의 선하신 계획, 작정과 섭리가 우리의 순종과 우리의 복종을 통해서, 우리의 자발적인 헌신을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어린 예수님은 열두 살에 이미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 당위성과 필요성과 하나님의 주권의 주권적인 그 섭리와 뜻에 이미 순종할 그 뜻을, 각오를, 자원함을 이미 내비치셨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예수님의 공생애는 그렇게 머스트의 삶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루어드리는, 성취시키는, 성취하는 그것은 예수님의 순종과 복종을 통해서 그렇게 된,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그 계획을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순종과 복종을 통해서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